어떻게 한다고?
저희 이제 어떡하죠? 아, 고개도 이렇게 어떡하죠?
어떡하죠? 저희 이제 어떡하죠? 아, 웃으면 안 돼. 어, 귀엽, 귀엽게 나오는데?
너무 쬐깐하게 나오는데?
그니까, 미니미하게 나와. 준비됐지? 시작. 저희 이제 아, 뭐해? 뭘? <laughs> 김리온 뭐야? 시작. 저희 이제 어떡하죠? 콩시의 하루도 하자. 오랜만이다. 콩시의 하루. 알겠지?
이거 내가 만든 거잖아.
어.
나도 하게.
알겠어. 시작.
공시의 하루,
콩시의 하루. 시작. 콩시의 하루.
공시의 하루, 조태꾸알. 따따따따따따따따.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쟤.
그러니까 뭘 할 거 다 해놓고 못
이미 다, 이미 다 해놓고. 오!
오, 맨발로 잘 돈다, 야.
서윤 씨.
현주랑 서연이랑 폼실력 비교해.
그 비교할 그게 아니야.
오.
어,
뭐가 현대 현대?
저기
아, 같이 하자, 진짜.
시작. 오,
아!
오, 오, 양상추 같아, 제가 보니까.
아니, 가슴 왜 이렇게 빠져있는 거야? 왜 영상만 찍으면 부끄러워해?
우리가 효준 서연이 졸아요?
어,
바셀린.
Germany.
화이트 바셀린.
제 화장품 정보 알려드릴게요.
그러네요.
이런 느낌이거든요. 보이세요?
때려버리고 싶어요.
보이세요? 눈, 눈.
저 지갑 잃어버렸어.
어, 저도인데. 아, 근데 저는 별게 없었고 그냥 거의 다 쓴 교통카드 한 장만 들어있었거든요.
아니, 전 엄마 신용카드도 있고 제, 제 카드 두 개도 있고 거기 <laughs> 현금도 있는데.
얘가 이런다니까요. 어떡해? 현금 얼마 있었어?
만 원?
그리고 엄마 신용카드 잃어버리고 너 카드 얼마?
제 카드 두 개 잃어버리고.
너 그것도 후 뭐야? 너 카드는 무슨 카드인데?
그 농협카드랑 카뱅카드. 어떡해? 저 지금 거지예요. 아니, 다행히 버스카드는 여기 있어서 아니, 버스카드가 문제가 아니라 신용카드를 잃어버리고. 아니, 이게 있어야 일단 집에 가죠. 아니, 그래도 그거 다시 다 만들어야 돼. 다 싹 다. 아니, 그렇죠. 일단 집을 못 갈 수도 있는데. 물론 그렇긴 한데. 전 집이 광주예요.
근데 오늘 잃어버린 거야?
아니, 목요일, 저번 주 목요일.
아, 또 시작이야. 나 저거 냄새 너무 싫은데.
아니, 그래서 전화했는데 찾으면은 전화 준다 했는데 전화가 없어요.
어디, 어디서?
냄새.
아니, 근데 약간
버스에서 잃어버린 것 같은데.
안 망하면 이걸 쓰고 망했을 때를 생각하자. 오디션 망했을 때.
망했을 때 이렇게 하자. 띠스. 뭐가 끝이야?
끝. <laughs> 썸네일 끝.
오디션 끝!
아주
어떠셨어요?
아, 일단 망했어요. 왜냐?
궁금해 다
그 반론을 하다가요. 그 움푹 파인 곳 있잖아요.
네.
거기에서 제가 딱 걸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계속 팅용 이렇게 튕겼어요.
어머나.
그래서 띠용 하고 못 나갔어요.
어머나.
띠용. 거기서 다섯 번은 이렇게 했어요.
그래도 끝나서 좋겠다.
아,
제 다리예요, 이게. 그러면 움푹 파인 곳에서 띠용 못 나갔어요.
거의
왜냐? 이렇게 바운스가 돼서 땅이. 그래서 띠용 이렇게 다섯 번을 여기서 띠용띠용 거렸어요.
왜냐? 원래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요?
원래 앞으로 나가야 되죠. 그렇지만 못 나갔어요.
아, 제자리에서 다섯 번 띠용거렸다.
그리고 너무 아파요. 저 부상이 있거든요.
어떡해.
찍어주세요.
어떡해.
이거 부상. 정강이, <laughs> 정강이 피로골절.
근데 그렇게 그렇게 찍으면 보여요? 부상이?
그래가지고 너무 아픈 거예요.
오잉?
사망하셨습니다.
지금 사월 십사일 월요일 열한 시 십오 분 홍시우 씨 사망하셨습니다.
왜 이러세요, 정말.
오늘 왜 그래 너?
진짜 말 더럽게 안 듣네.
이상하네.
오늘 잠을 못 자서.
그렇다고 남을 괴롭힐 필요는 없잖아.
열, 열두 시에 잤다 하지 않았어?
어.
뭐야, 나도 그때 잤어.
나 열두 시 반에 잤는데. 난 저번까지도 되게 긴장됐었어.
나 긴장돼.
아, 이제 진짜 연습해야 돼.
나도 해야지.
Go crazy.
Go crazy.
콩시의 하루 안녕하세요. 저 진짜 오랜만에 출연하지 않나요? 근데 이거 후면이지? 너무 못생겨.
못생겨?
이거 너무 못생기게 나와. 이거 올리지 마세요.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콩시하루 화이팅. 제가 일 호 팬인 거 아시죠? 네. 좀, <laughs> 저 맨날 올라오자마자 링크 타고 들어가서 저, 댓글 달아요. 댓글도 완전 잘 달고 좋아요 그리고 구독까지. 그건 맞긴 한데. 일부터 오 중에 숫자 하나 골라보세요. 아, 그러면 잘 안 되는데. 일부터 사 중, 아, 삼이면 잘 돼요. 그냥요. 아, 몰라.
왜 삼이면 잘 돼?
그냥요.
나 삼 번인데.
잘 될 거예요. 사 번도 잘 될 거예요.
저 어제 귀
콩시의 하루.
저태꾸알.
재테꾸알.
근데 두 번째 때 턴 망했어. 갑자기 이렇게 치덕대.
리안의 얼굴 소리.
때리는 거 아니야?
<laughs>
네. 콩시의 하루.
조태꾸알 이거 몇 번 하는 거야?
조태꾸알.
콩클 오디션 그게 또 뭐였지?
콩클 오디션 끝.
콩클 시작. <laughs> 콩클
화이팅! 시우도 화이팅! 다 일 등 하길.
일 등은
너라면 쌉 가능.
화이팅! 할 수 있다. 정신 빠따 딸이다. 어, 힘드세요?
네.